자, 셀바스 AI가 이제 뭐 저점 거의 다 잡은 것 같죠. 여기를 그대로 딛고 올라가는 그런 수준인데, 우선은 다들 AI라는 걸 알 거예요. 그런데 지금 아셔야 될 게 로봇에 들어가는 AI가 그러니까 말 그대로 로봇 테마에서 지능형 로봇이 들어가면요, AI 테마 같이 오릅니다. 이건 팩트예요. 그래서 현재 이 로봇 테마를 제가 지금 말씀드릴 건데, 여기에 대한 재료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 이 재료로 해서 얘가 올라갈 수 있는지 확인하셔야겠죠. 그 다음에 목표가, 손절가, 추가 매수가 싹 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뭐 재료라고 하면은 이제 지능형 로봇이에요. 지능형 로봇. 그냥 로봇도 아니고 지능형이에요, 여러분들. 왜냐? AI가 섞여 있거든요. 자, 보시면은 사람처럼 촉각 느끼는 로봇손이라고 나와 있죠. 그러니까 토마토의 신선도까지 판단하기 때문에 뭐예요? 이게 농업에도 쓰이고 막 하기 때문에, 근데 지금 토마토 신선도까지 판단이 되면은 더 추가 기능이 조금만 더 되면은 뭐예요? 완전 전문적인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로봇이란 거예요. 당연히 로봇은 현재도 그렇고 미래, 아직 내년까지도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테마예요. 주기적으로 돌아온다는 거죠. 그만큼 로봇이 지금 발전되고 있고, 그리고 이 로봇도 지능형 로봇이기 때문에 이 지능형 로봇에 엮여있냐 안 엮여있냐 기업이, 이것만 좀 여러분들이 파악만 하셔도 그렇게 뭐 어려움 없고 확신이 드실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면은 로봇이 택배 나르고, 이건 이전부터 나왔는데 아파트 내에서 보세요, 여러분들. 중간에 막 우리 옛날 뉴스 보면은 아파트에서 뭐 택배기사 안 들어가고 뭐 서로 막 싸우고 난리가 나잖아요. 그런데 이제 아파트 내부에서는 로봇이 택배를 나른다. 지금 국토부가 공모 선정을 했어요. 수원시가 먼저 하면서. 그러니까 지금 이 지역 주도형 스마트 도시 규제 샌드박스에 대한 지원 사업을 선정하고 있기 때문에 국비도 지원받고, 이 지능형 자율주행 로봇 자체가 그냥 안 그래도 우리나라 아파트 엄청 많잖아요. 이거는 진짜 엄청난 수요이기 때문에 주가 그냥 플러스 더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맞죠? 그리고 또 보시면은 뉴빌리티 이 보실 때 국제 치안산업 대전 참가. 그러니까 규제 풀린 실내 자율주행 로봇이 전시가 되는데 사진에 보이시죠? 이게 규제가 좀 풀렸는데 더 풀릴 거란 말이에요, 분명히. 맞잖아요. 또 경찰청도 그렇고 교통국 이런 통합 부스 내 배달 순찰 로봇도 항상 CCTV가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범죄 치안에서 그러면은 당연히 정부에서 요걸 또 갖다 쓰겠죠. 그러면 또 수요 늘어갈 겁니다. 당연히 이 테마는 절대 우리가 포기할 수 없는 그런 테마예요, 진짜. 자, 그래서 지금 필드 로봇 소사이어티라고 이게 필드 로봇 포럼이 19일날 개최가 됩니다. 자, 보세요. 여수 베네치아 호텔에서 지금 이 국제제어 자동화 시스템 컨퍼런스 하면서 이 이전에 열린 거 있는 이게 열렸어, 이 열리는데 문제는요, 이게 지금 열렸잖아요. 근데 이게 열렸어요, 19일이기 때문에. 그런데 아직 시장에 반영이 왜 안 됐어요? 하락장에 중동 리스크, 맞잖아요. 미국 국채금리 이런 게 있다 보니까 아직 테마를 타기는 멀었어요. 진짜 이거는. 이런 거에 관련된 테마가 오르는 것 뿐이지 멀었다. 이것만 좀 여러분들이 항상 생각하시면은 이제 확신이 드실 거예요. 제가 설명한 테마가 어떤 건지, 현재 이 종목이 이 지능형 로봇에 뭔가 조금은 엮여 있는지 이것만 알아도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충분히 대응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 대응. 아무튼 이 지능형 로봇에 대한 테마가 엄청나다. 근데 뭐 이건 제가 항상 영상에서도 말씀드리지만은 가장 먼저 올라오는 곳이 뭐예요? 제 소통방이잖아요. 소통방에 제가 항상 먼저 말씀드리죠. 그래서 직접 제가 이 소통방이 좀 어떻게 운영되는지 좀 바로 지금 보여드릴 거예요. 보여드릴게요. 지금 바로. 제 소통방이 두 개가 있어요. 이렇게 카톡방과 텔레그램 이렇게 있는데, 우선 카톡방을 좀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이렇게 괜찮은 종목 이제 타점 나온 거 있죠. 바로 여러분께 매수 신호라고 바로 여러분께 알려드려요. 자, 보통 다른 방법은요, 뭐 관심 종목이다 써놓고 밑에 뉴스 띄워요. 그리고 막 이런 거를 막 올리죠. 그런데 나중에 이게 오르잖아요. 그럼 자기가 관심 종목이라고 알려주지 않았냐 난리를 쳐요. 그런데 이놈들 하는 게 뭐냐면은 이런 관심 종목이라고 올려놓고 뉴스 띄우는 게 10개, 20개 올려요 막. 그리고 한 개 올라가면 난리를 친다는 거예요. 문제는 뭐예요? 대응 방법도 안 알려주고 목표가도 안 알려주고 진입 시점 이런 거 하나도 안 알려주면서 무슨 이게 신호라고. 맞잖아요. 그런데 저는 어떻게 한다? 종목명, 매수 가격도 알려드리고 비중까지 알려드려요. 어떤 재료 때문에 올라간다 등등 다 알려드립니다. 대응 전략을 알려드려요. 이렇게 해드리는 곳이 없습니다. 실제로. 현재 그리고 매수 신호 드리면 또 뭐 해드린다? 매도 신호도 당연히 드리겠죠. 자, 이렇게 매도 신호를 바로 드립니다. 이렇게 매도 신호 축하드린다. 수익 얼마 났답니다. 지금 매도할게요. 이렇게 싹 다 알려드려야 돼요. 뭘 여러분들은 어떤 종목을 받아서 매수 매도할 거면 뭔가 알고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싹 다 여러분들 편하게 알려드린다. 그리고 뭐예요? 보시면은 시황 바로바로 알려드려요. 현재 시황, 추가 시황도 알려드리고 테마 분석 어떻게 해드리고 다 어떻게 분석, 어떤 테마 어떻게 흘러간다 다 해드리고 또 어떤 종목에 대한 공시가 떴어요. 그런데 뭐예요? 여러분들 채팅방 들어오셔, 이 카톡방 들어오셔서 어떤 종목 공시가 떴는데 이거 무슨 말이에요? 물어보세요. 제가 바로 답해드립니다. 단 한 번도 답 안 해드린 적이 없어요. 바로 풀어드려요. 말 그대로 구독자를 위한 실시간 소통 카톡방이다 이러고 말씀을 드릴게요. 또 뭐예요? 제가 또 라이브 방송도 자주 진행하죠. 이 주식판에서 라이브 방송을 한다는 거는 진짜 자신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라이브 방송 오셔가지고 제가 여기 시작한다고 링크 띄워요. 그럼 여러분들 들어오셔가지고 아, 어떤 종목이 궁금해요 하면서 물어보면 바로 전망 바로 말씀드리고 제가 그 외 주식에 궁금한 거 다 물어보세요. 저한테 싹 다 답해드립니다. 안 해드린 적 단 한 번도 없어요. 그거는 이제 시청자들이 증명을 하니까 항상. 무튼 이 카톡방 들어오시려면 어떻게 하냐? 자, 보시면은 여기 보세요.
이렇게 동그라미 있죠? 누르시고 밑에 링크 있어요. 이렇게 동영상 설명란에 링크가 있습니다. 자, 동그라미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 동그라미 있죠? 이거 누르면 바로 카톡방 들어올 수 있어요. 그죠? 이런 식으로 동영상 설명란 설명에 더보기 버튼 아까 보셨죠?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 바로 링크 나오니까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요새 보면요, 뭐예요? 다들 뭐 다른 영상 보니까 다 휴대폰 번호 문자 남기라고 바로 뭐 하면 뭐 주겠다고 문자 남기라고 하잖아요. 왜 남겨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게 좀 웃긴 게 진짜 문자를 보내라고 하는데 왜 여러분들의 개인정보를 알려주라고 하죠, 여러분들은? 맞잖아요. 그냥 편하게 저처럼 링크 띄워서 들어오게 하면 되지, 정말 알려줄 거면은. 그래서 뭐 그런 거 신경 쓰, 다른 놈들과는 전 다르다. 그냥 링크 바로 들어오셔가지고 편하게 카톡방 들어와서 눈팅만 하셔도 되니까, 아시죠? 눈팅만 하셔도 되니까 편하게 들어와서 구독자의 특권을 누리셔라 라고 좀 말씀을 <laughs> 드릴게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카톡방에 들어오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또 이번에는 자 보시면은 텔레그램방 카톡방에 올라오는 내용 똑같이 올라와요. 보시면은 자 보시면요, 아까 나왔던 내용 그리고 여기 위에 또 매수 신호 똑같이 카톡방에 있는 내용이 그대로 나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좀 동일하게 올라오는데 추가로 또 리포트도 올려드려요. 제가 리포트 같은 것도 올려드리고, 뭐예요? 여러분들 그냥 검색 버튼 누르셔서 여기 위에 왼쪽 위에 여기 있잖아요. 이 검색 버튼 누르셔서 예를 들어 이렇게 이수페타시스, 자 이수페타시스 보면은 이제 보자, 보세요. 리포트 바로 올려드려요. 여러분들 궁금한 종목 검색하셔가지고 리포트 올려드리니까 여기서 찾아보셔도 됩니다. 말 그대로 텔레그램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카톡방에 들어오신 거를 껄끄러워 하신 분들이 있어요. 시끄러워서 다른 사람들 말 때문에 못 본다는 거죠. 맞잖아요. 그래서 나는 정보만 보고 시끄러운 거 싫으니까 정보만 보면 된다라고 하신 분들은 아까랑 똑같이 이제 영상 설명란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은 이제 바로 링크 나와요. 텔레그램 링크도 같이. 그래서 이쪽 텔레그램에 들어오신 권장하는데 들어오시는 거를 저는 진짜 정말 카톡방 플러스 텔레그램 둘 다 들어오신 거를 정말로 권장드려요. 그래서 <laughs> 추천드릴게요. 둘 다 들어오신 거를. 그리고 추가로 또 개별 종목에 대한 진단을 요청하신 분들이 있어요. 내가 어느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데 이것 좀 풀어주시면 안 되냐 하시는 분들, 제가 근데 여러분들 무슨 종목 가지고 있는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제가 불가피하게 좀 연락처도 모르니까 연락드릴 방법이 없어서 요거는 제가 문자로 받을게요. 위에 보시면은 제가 번호 오픈해놨어요. 제 번호. 개인 번호 오픈해놨고 여기에다가 여러분들 좀 분석 요청하시는 종목 있죠. 그 종목명이랑 명, 그 다음에 더하기, 자 평단가, 플러스 그 다음에 수량, 보유 수량 이렇게 적어서 저에게 위에 번호로 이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이렇게 종목명, 평단가, 수량 남겨주시면은 제가 문자 내용 보고 바로 저도 이 종목 분석해서 여러분께 이렇게 요청하신 분들, 종목 분석 요청하신 분들에게 바로 연락을 드릴 거예요. 이 종목이 어떻게 되고 현재 전망이 어떻게 되고 현재 가진 평단가랑 이런 거 봤을 때 어떻게 대응하셔야 된다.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아무튼 이렇게 위에 제 번호 010-5929-7823 이분들은 어쩔 수 없이 제가 문자를 받아야 되니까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종목명과 평단가, 수량 딱 이 세 개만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추가로 제가 또 주식장이 끝나고 보시면은 이렇게 선물을 제가 또 선물 거래도 장이 끝나면 바로 해요. 이 카톡방은요, 제가 좀 비공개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선물 카톡방이에요, 이거는. 구독자를 위한 선물 카톡방. 그래서 이제 보통 주식을 하신 분도 있는데 뭐 주식장이 끝나면은 보통 3시 30분에 끝나잖아요. 할 게 없어요. 시간 남아도는데. 그래서 선물 같은 경우는 24시간 내내 돌아가기 때문에 선물 거래로도 장 끝나면은 이제 좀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카톡방은 제가 링크를 넣어놓고 싶은데 선물 카톡방은 제가 비공개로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어제 같은 경우도 수익이 좀 난 거를 보여드리면요. 이제 리딩 다 해드려요. 이렇게 어제 같은 경우 이렇게 수익이 엄청나게 났어요. 실제로 보면은 한 달러로 하니까 한 2만 달러 정도 하시는 분들은 아마 어제 하루만 해도 560만 원 정도 버셨을 거예요. 정말 생각보다 안정적으로 이렇게 초단타, 단타 scalping식으로 하기 때문에 어제 수익만 560만 원 나왔어요. 보시면은. 그래서 이제 선물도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이 있으시면은 제가 이분들도 제가 이게 이 방 같은 경우는 비공개 링크이기 때문에 제 비공개 방이라서 아무나 오픈 안 해드려요. 그래서 선물 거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여기 번호 있죠. 저한테 간단하게 간단하게 선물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이분들은 제가 보세요. 지금 선물 수익이 매우 잘 나서 좋다고 고맙다고 바로 올라오잖아요. 방금도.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저한테 선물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제가 선물 카톡방 비공개방이니까 여기에 대한 초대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진짜 어떻게 보면은 근데 한 가지 아셔야 될 게 여러분들, 자, 이거는 선물은 단타기 때문에 시간 여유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시간 없고 바쁘신 분들은 저는 선물 투자라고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좀 시간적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 참여를 하셔야 되는데 뭐 시간 없고 뭐 안 된다 뭐 이런 생각부터 드시는 분들은 아예 그냥 하지 마세요. 투자는요, 노력과 이제 이 요건을 스스로가 맞춰야 돼요. 투자에 대해서. 정말로 나는 진짜 주식을 투자할 준비가 되어 있다. 투자할 준비가 되어 있고 주식 말고 부가 수익을 또 한번 얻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분들만 저한테 문자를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선물 투자해보고 싶으신 분이나 뭐 제가 뭐 바로 링크 알려드릴 테니까 대신 여러분들 돈 벌면 어떻게 돼요? 다 돈은 제가 벌게 도와드릴 수 있어요. 하지만 돈 벌면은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제 후원해 주셔야 돼요. 저도 여러분들 돈 벌어드리는데 후원 안 해주시면요, 바로 그분 자를 거예요. 아니 열심히 돈 벌게 알려드리는데 아무것도 안 해주시고, 흔히 말하는 그 공짜충이라고 하죠. 젊은 사람들 말로. 공짜충 정말 싫어해요, 저 진짜. 뭔가 서로 대가를 서로 주고받고 저는 돈 벌게 해드렸으면은 그 수익금의 일부는 제가 많이 달라고도 안 해요. 진짜 수익금의 뭐 일부는 저한테 후원식으로, 아니면 뭐 기프티콘 보내면서 고맙다고, 빵 사드시라고 파리바게트 보낼 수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좀 저한테 후원을 해주셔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저한테 위에 있는 선물 투자 해보고 싶으신 분들 대신 아시죠? 아까 조건 어느 정도 투자에 대한 준비가 되어 있고 시간적 여유가 있고 정말 나는 투자를 할 준비가 되어 있다, 진짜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자 선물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선물 카톡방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재료는 제가 이미 다 풀어드렸죠. 지금부터 대응 전략, 목표가, 손절가, 추가 매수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셀바스AI 같은 경우가 우선 국내에서 유일하게 음성인식이 있어요. 음성인식. 이 음성인식 기반 기술로 인공지능 딥러닝 관련 제품을 보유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로봇에도 같이 쓰여요. 그러니까 로봇 테마 오르면은, 특히 지능형 로봇으로 들어가면은 셀바스AI 같이 오르는 경향. 여기 보세요. 여기 같이 오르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다들 뭐 AI면 무조건 AI만 찾아볼 게 아니라 AI가 활용되는 이 다른 테마가 있을 거 아니에요. 같이 올라가요. 특히 뭐예요, 여러분들? AI 올라가도 교육주도 같이 올라가는 것도 있어요. 교육주에서 뭘 쓴다? AI 관련 종목 쓰면은 그렇게 된다. 아무튼 로봇에도 AI 쓰면은 AI 같이 오르겠죠. 이런 식으로 좀 해석을 하셔야 된다. 너무 1차원적인 해석보다는 좀 2차, 3차원적인 해석으로 좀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것 같고, 수급을 보면은 지금 최근에 기관들이 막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이제 슬 저점 잡고 올라간다는 거예요. 기관들이 가장 잘하는 게 뭐냐면은 저가 매수를 가장 잘하는 게 기관입니다. 그러니까 기관들이 연속해서 순매수하고 있을 때 주가가 많이 안 올랐으면 그때 같이 들어가세요. 슈팅 나오면은 같이 팔아야 돼요. 나중 되면은. 그러면은 지금 웬만한 분들이 다들 여기에 물려 있을 거예요. 여기에 물려 있는 분들은 웬만하면 추가 매수해서 좀 낮췄을 건데, 여기에서 사신 분들은 주식 접으세요. 진짜. 진짜 접어야 돼요. 하실 이유가 없습니다. 진짜 무슨 생각으로 저는 여기 들어간지 모르겠어요. 자, 그래서 여기 있으신 분들은 평단가를 22,500원까지만 낮추세요. 왜냐하면 우리가 목표가를 25,000원까지는 줄 거거든요. 22,500원까지만 낮춰서 25,000원까지 목표하면 10% 정도 수익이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수익을 먹고 나와야 되기 때문에 적어도 22,000원에서 22,500원까지는 평단가를 맞추셔야 된다. 지금 여기서 낮추셔야 되고, 여기 15,000원이 뚫렸다. 그러면 과감히 버리시면 됩니다. 더 이상 올라가 모멘텀이 사라졌다는 거예요. 올라면 한참 걸려서 다른 종목 사는 게 더 빨라요. 이런 식으로 좀 해서 여러분들 주식을 좀 잘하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그리고 제가 그 소통방도 열어놨으니까 다들 많이 오셔서 많은 질문 해주시면은 다들 도와드릴 테니까 꼭 소통방 들어와 계시기를 당부드릴게요. 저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